네, 안녕하세요. 연합뉴스의 김예나라고 하는데요.
안녕하십니까.
이제 이천십이 년 데뷔해서 십 년 꽉 활동 채운 비투비의 이민혁은 어떤 사람이고, 그리고 이번에 솔로 두 번째 앨범을 내는 이민혁은 어떤 사람이고, 어떤 모습을 더 대중에게 남기고 싶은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지난 솔로 일 집 때는 아마 지킬 앤 하이드 같은 모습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달라졌는지 또 궁금해서요.
네, 자 답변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거는 비투비의 이민혁과 허타는 어떻게 다른가로 좀 <laughs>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십 년 동안 열심히 이제 달려오고 있는 비투비 이민혁은 말 그대로 그냥 저의 인간적인 모든 면을 그냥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민혁인 것 같아요.
그렇죠? 네.
뭔가 꾸며짐이 없고 어 이제 멜로디 분들과도 인간적인 면모를 굉장히 많이 보여드리거든요.
음,
소통도 많이 하고 편하게 어떻게 보면은 동네 친구처럼 소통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음, 편안한 친구 같은 이민혁이라고 한다면, 이제 솔로 이 집으로 컴백을 하게 된 이민혁, 허타는요, 제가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좀 이상적인 모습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
음, 제가 좋아하는 음악, 좋아하는 이미지, 좋아하는 무대, 이런 거에 좀 결정체, 좀 네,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상적인 거를 다 총집합시켰다.
어, 네. 음,
예. 이거 뭐 사람마다 이제 취향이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뭐 모두의 이상적인 그림은 아닐 수는 있습니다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담은 게 허타고요.
네, 네.
음, 그때 이제 지킬 앤 하이드 같은 이미지를 어필하고 싶다라고 했던 부분도 저의 이런 다양한 모습들, 다양한 매력들을 알리고 싶다라는 의미였거든요. 근데 이번 앨범으로도 마찬가지로 뭐 비투비의 이민혁이든 허타 이민혁이든 어 이렇게 정말 다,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다. 어, 이런저런 색깔을 낼 수 있는 사람이다를 어필하고 싶은 마음, 네, 싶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어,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투비의 이민혁은 지금까지 어, 이민혁 씨가 보여주셨던 그냥 이민혁 그 자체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다면, 허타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 앞으로도 꿈꿔오고 어, 하고 싶은 그런 모습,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을 어, 담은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어, 생각이 듭니다. 어, 좋은 질문 감사드리겠습니다.